헬로우바니, 안녕하세요. 바니선생님입니다. 네, 아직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요, 빨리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교구는 뭉게뭉게 영어 교구 사이트에서 제가 주문한 교구이고요. 너무너무 괜찮았고 또 너무 좋고 그냥 너무 좋아요. 그냥 이 교구가. <laughs> 네. 그래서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너무 커가지고 사실 영상에 바로 다 담길지는 모르겠네요. 화면에 아마 다 안 담길 것 같아요. 네. 일단 전체 샷은 제가 또 따로 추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1, 2, 3. 짠! 바로 이건데요. 우와, 멋지죠? 랄라라 플라잉이라는 그런 교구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. 일단 요렇게, 우와, 아주 크고요. 이거는 이제 이 벽에다가 걸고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통과하는 그런 게임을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뒤에다가 이제 융을 붙인 그런 판을 여기다가 덧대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탁 붙이기 게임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이제 여기 이 교구 선생님이 제시하시는 건 또 종이 비행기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공 같은 거를 또 통과시키면서 발화하기, 여기다가 이렇게 또 다 해당 학당물을 붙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뭐 I want a bus 했어요. 그러면은 여기 버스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그 공이라든지 종이 비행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통과를 시키는 거죠. 너무 괜찮지 않나요? 네. 그래서 일단 이게 참 많이 쓸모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굳이 이렇게 또 통과를 안 시키더라도 바닥에다가 놔두고 거기에다가 이제 이 해당 학대물을 이렇게 놔두고 찾기 게임을 해도 되고, 아니면 이렇게 딱 뒤집어 놓고, 그쵸? 또 찾기 게임 해도 되고. 그래서 이게 진짜 너무 괜찮겠더라고요. 일단 이거, 어머, <laughs> 이거 일단 이거 하나로만 할 수 있는 게임이, 보자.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? 통과시키기 게임, 그리고 융판을 덧대가지고 붙이기 게임, 그리고 또 저 뭐시냐, 이거 이렇게 딱 이렇게 밑에 바닥에다 놔두고 또 찾는 게임, 그리고 아니면 바닥에다 놔두고 요 위를 걸어 다니다가 천천히 걷다가 또 찾기 게임. 무궁무진합니다. 일단 있으면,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든 쓰지 않습니까? 네. 그래서 요것도 꽤 가격도 사실 괜찮고 또 활용도가 일단 높아가지고 제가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질렀습니다. 네, 어떻게 선생님들은 또 어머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제 입장에서는 <laughs> 매우 매우, 네, 매우 매우 좋은 교구였습니다. 그래서 요 교구도 당연히 수업 영상을 제가 첨부를 해놓도록 할 테니까요. 짧게라도, 네, 해놓을 테니까 저거 괜찮네 하시면은 뭐 비슷하게 만드셔도 될 것 같고, 근데 제가 봤을 때 교구를 만드시는 이 전문가 분에게 맡길 수 있는 거는 맡기는 게 좋지 않는가 생각됩니다. 네, 똑같은 재료로 이게 또 혹시나 <laughs> 실패를 하게 되면 너무 좌절감이 커요. 그 좌절감 아시잖아요. 네, 어쨌든 요 교구, 뭉게뭉게 교구 사이트에서 괜찮은 게 많겠는데 이렇게 또 생각되신다면 한번 놀러 가셔가지고 네, 또 장바구니에 살짝 이렇게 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교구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!